승부처 아무래도 후반전 전부가 좀 다 승부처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좀 분위기 반전이 필요했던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때가 승부처라고 생각합니다. 승부처에서 아무래도 그런 동욱이 형의 역할, 그런 좀 경기를 풀어주는 그런 능력이 너무 좋았고, 그리고 동욱이 형이 그런 저희 공격에서 많이 답답한 부분이 있었는데 동욱이 형이 좀 잘 풀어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상대가 자꾸 슬라이드 수비 가더라고요. 그래서 동욱이 형이 이제 하다가 그렇게 되면 자신 있게 쏴라, 슛 쏴라. 우리가 어쨌든 따라가려면 공격을 자신 있게 해야 되니까 슛 자신 있게 쏴라. 그래서 자신 있게 쐈는데 아무래도 저의 그런 3점 슛 5방이 좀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솔직히 저희가 사실 공격으로 승리를 한다기보다는 수비를 기본적으로 잘 해야 저희가 경기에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항상 감독님 말씀하시거든요. 그래서 후반전에는 저희가 정말 지기 싫어가지고 좀 악착같이 수비를 하고 리바운드도 참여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잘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